세운이 기다린 푸르지오 프리미엄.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를 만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브라이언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지 씨.
네, 저도 반갑습니다. 브라이언 씨가 오늘 오신 이유 저는 잘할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응?
만능 엔터테이너신 브라이언 씨와 이 하이브리드 고품격 주거 브랜드 푸르지오와의 어떤 평행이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아, 우선 저는 이렇게 초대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예.
네, 믿고 보는 브라이언 씨답게 하드 캐리 해주시리라고 오늘 믿고 오늘의 사업지부터 소개해 주시죠.
서울 사대문 안 내 집 마련을 원하신다면 오늘 영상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서울의 핵심 중구의 세운지구에 공급되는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입니다.
맞습니다. 서울의 한가운데 이런 금싸라기 땅에 푸르지오라고 하니까요. 벌써부터 저는 궁금해지는데요.
네.
그럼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볼 준비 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가시죠.
브라이언 씨, 흔히 중구 종로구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을까요?
네. 글쎄요, 제가 좋아하는 익선동? 아니면 뭐 힙지로, 을지로 정도?
오, 역시 인싸시네요.
네. 음.
맛집도 많고 또 분위기도 좋고 세대를 불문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곳인데요.
네.
게다가 유서가 깊은 곳이기도 해요.
네. 아, 그렇죠. 뭐 궁세권이잖아요. 또 뭐 우리 경복궁, 덕수궁 등등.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오, 연기 잘하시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중구와 종로구 일대는 육백 년의 역사 동안 조선 왕조의 터가 되었던 만큼 대명당의 기운을 간직한 완벽한 입지기도 합니다.
예. 와우. 아, 맞습니다. 괜히 또 서울의 정중앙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자, 이렇게 좋은 기운이 흐르지만 역사가 오래된 만큼 현재에 맞게 대대적인 재정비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네.
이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는 세운지구 지정 이후에 십이 년 만에 새롭게 공급되는 신규 아파트라고 해요.
<laughs> 십이 년이요?
<laughs> 네.
와, 그 기대감만으로도 동력이 엄청나겠네요.
맞아요.
와.
그럼 이곳의 프리미엄이라고 할 수 있는 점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알려주시죠.
첫 번째는 교통입니다. 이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에는 무려 지하철 노선이 <laughs>
<gasps> 네. 저, 네 개요?
네, 네 개예요.
아니, 트리플도 아니고 쿼드러플?
네.
<gasps>
지하철 이, 삼, 사, 오 호선을 모두 누리는 교통의 중심지고요. 특히 을지로 사가역, 또 을지로 삼가역, 충무로역까지 세 개 역과 네 개의 지하철 노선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미쳤다. 아, 네 개 솔직히, 어, 지려, 아, 죄송해요. 방송에서 이런 말을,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 어메이징함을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어, 이 어메이징함을 음, 핵쩐다?
네. 저기요, 아나운서가 쩐다라는 말 쓰면 어떡해요.
아, 느낌이 딱 오잖아요.
네.
지하철 네 개는 솔직히 좀 쩔잖아요. 네, 현장 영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짤 생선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 어떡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어깨 대고 얼굴 이렇게 붙여서 쩔어쩔어 하면 돼요.
네?
어깨 움직여서 삼, 이, 일, 쩔어!
아, 네.
쩔어! 쩔! 왜 안 해요?
<laughs> 저는 못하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자, 정말 어, 이런 교통이라면 서울 안과 밖 어디로든 이동이 자유롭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우리 직장인분들도 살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프리미엄으로 넘어가 보면 바로 직장인 배후 수요입니다.
어, 네.
중구하면 씨비디라고 하는 이 업무지구가 유명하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광화문, 종로, 또 동대문, 남대문, 충무로까지 인근 지역 회사와 회사원들이 정말 많아서 직주 근접 주거 공간이라는 희소성을 또 띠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와, 교통과 또 배후수요? 어, 다음 프리미엄도 궁금합니다. 네.
다음 프리미엄은 바로 생활 인프라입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요, 이 명동 동대문 상권이 굉장히 가깝고 또 국립중앙의료원, 그리고 서울대병원, 중구청, 롯데, 신세계 백화점도 매우 가깝습니다.
음. 네. 아.
또 이런 시티 라이프 속에서도 청계천과 종묘, 경복궁, 남산 등 자연을 누릴 수 있는 또 힐링 인프라까지도 있다고 하니까요. 참 수준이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오. 어, 궁세권에 공세권까지. 와, 저는 또 운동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청계천에서 또 러닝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어, 도심일수록 또 이런 공원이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 가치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아까 제가 서울 도심 재정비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서울 사대문 안에 마지막 도심 재정비 사업으로 이 세운지구가 차례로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세운지구에는 십이 년 만에 공급이 되는 신규 아파트라는 점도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와, 이거 입지가 다했네, 다했어. <laughs> 저는 이런 미래지향적인지 너무 좋고요. 어, 사실은 더 볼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어떤 단지가 들어오는지는 또 소개를 해주셔야죠.
음.
브라이언 씨가 무엇을 상상하든 푸르지오는 그 이상을 선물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stay tuned. 아, 이렇게 생겼군요. 고층 빌딩이네요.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는 지하 구 층에서 지상 이십육 층의 규모고요.
와우.
지상 사 층에서 십오 층은 아파트인데 삼백이십일 세대 중 임대주택 마흔 세대를 제외한 이백팔십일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와우.
십육 층부터 이십육 층까지는 도시형 생활주택인데 이미 분양을 마친 상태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궁금한 게 평형대가 어떻게 되죠?
실거주자의 주거 선호도를 반영해서 이십사에서 사십이 제곱미터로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음, 지금 또 사실은 제가 보면서 눈에 뜨는 게 이 일 층 이 공간이 좀 굉장한데요?
네, 네. 네, 맞아요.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서 단지 외곽을 둘러싼 오픈 스페이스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 이 층에는 공중보행교와 연결되는 데크가 설치가 돼서요.
음.
세운상가로 바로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입주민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시나요?
아, 이건 정말 편리하네요. 진짜 남산과 청계천으로 이동도 더 빨라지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 단지를 조금 더 가까이 살펴보면요.
네.
지하 일 층과 또 지상 일, 이 층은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서 있고요. 단지 오른쪽으로는 어린이집도 있습니다.
또 지상 삼 층에는 라운지와 푸른 도서관, 야외 휴게 공간까지 마련된다고 하네요.
음, 정말 다채로운 여가 생활이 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맞아요.
네, 진짜 단지 안에서만큼은 여유로울 것 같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대우건설의 첨단 보안 시스템이죠. 파이브 존 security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안심 단지가 되겠습니다.
와우.
단지 외곽부터 세대 내로 진입하는 동선에 범죄와 또 사고 예방을 위한 보안 장치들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요즘같이 험악한 세상에 마음이 놓이죠.
네. 네, 맞습니다. 바로 이런 거, 이런 점 때문에 또 제가 또 푸르지오를 사랑하거든요. 역시 갓 르지오. 네.
오, 예.
네. <laughs>
<laughs> 이쯤 되면 실물로 영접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어, 사실은 입지, 단지만으로도 푹 빠져들지만 또 내부를 안 볼 수 없게 만드시네요, 또.
맞아요.
네.
유니트 역시 푸르지오의 세심한 디테일을 엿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함께 가보실까요?
자, 그럼 바로 올라가 보시죠.